주님 메시지. 예수께서 말씀하시노라. 나의 신부들아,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는 너희들이 내게 합당하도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알지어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는 말씀을 기억하여라. 죄를 행하는 자들아, 너희 자신을 깨끗게 하여라. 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용서할 수 있도록 나에게 빌어라. 너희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정신 차리고 너희 자신을 똑바로 살펴보아라. 이제 시간이 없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더 이상 죄를 지으면 너희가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 내가 단언하노니 너희가 죄를 범하면 나를 보지 못할 것이라. 죄를 끊어라. 죄를 끊어라. 내게 오기를 원하느냐? 내가 싫어하는 끔찍한 죄들을 버려라. 속히 버려라. 내가 명하노라. 죄를 버려라. 내 사랑들아, 나는 너희와 영원히 함께 살기를 원하노라. 나의 복을 너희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하노라. 천국이 너희 집이 되기를 원하노라.